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먹도라지입니다. 오늘도 산으로 들어왔고요. 오늘 요즘 자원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요거 씨앗, 도라지 씨앗이에요. 이것 좀 충분히 좀 뿌려놓고 다니겠습니다. 도라지 씨앗. 야, 저 올라왔더니 저렇게 멋진 태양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멋지죠? 자, 오늘도 경치와 함께 도라지 씨앗 뿌리기, 그리고 작품 될 만한 거 있으면 제가 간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도 먹도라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출발할게요. 자, 여기 이런 곳에 참 환경이 좋아요. 이렇게 암벽도 있고 이런 곳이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햇빛도 잘 들어오고요. 이렇게 또 씨앗을 우선 뿌려주고 갈게요. 씨앗을 뿌려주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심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심어주는 게 좋은데 제가 심어주다 보면 시간을 너무 지체해서 제가 다니지를 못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뿌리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열심히 열심히 발품 팔아 다니면서 도라지 씨앗 실컷 뿌리고 다니겠습니다. 저쪽에 새털이 있어서 여기 뭐가 새를 잡아먹었나 했더니 여기에요. 바로 앞에 무슨 이런 새가 죽어 있어요. 이게 무슨 새죠? 이렇게 땡땡 얼었는데요. 땡땡 얼었습니다. <laughs> 이게 저쪽에 있던 그런 그 새 털 같아요. 저 위에서 까마귀들이 지금 이거를 먹으려고 그러나요? 까마귀가 엄청 울어댑니다. 저 하늘에서 이거 뜯어 먹으려고 그러나 봐요 지금. 자, 요거는 또 자연의 이치가 또 순리대로 따라야죠. 자연의 순리대로. 이것도 이렇게 죽으면 까마귀나 이런 또 새들이, 까치나 잡식성 이런 조류들이 와서 또 먹을 겁니다. 싹 청소를 해 주겠죠. 이렇게 새가 또 죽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털은 많이 봤는데 이렇게 죽어 있는 건 제가 또 새는 처음 봤어요. 죽어 있는 새는. 자, 이것도 까마귀 밥이 되게 내비두고 지나칩니다. 아직 도라지는 못 봤어요. 못 봤어. 지금 1시간 반 정도 됐는데 아직 도라지 싹대도 못 봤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녀볼게요.
도라지 씨앗을 또 뿌리고 다니니까 여기 중급에 싹대를 하나 또 보여줍니다. 이야, 한 2시간 이상 다녔는데 이거 하나 보여주네요. 여기요. 자, 씨방이 3개가 있었나 봐요. 3개. 자, 한 이 정도면 중급 되죠? 꽤 크죠? 근데 여기 지금 거기에 박혀 있는 건지 이탈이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한번 봐야 되겠어요. 자, 씨앗을 뿌려주니까 중급의 싹대를 보여줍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도라지를 봤어요. 야, 근데 이거 지금 이게 다 암벽이잖아요. 암벽 속에 박혀서 이게 채취가 가능할까요? 자, 보시죠. 지금 요것이 이만큼 깼는데 안 깨져요. 들리지가 않아요. 이것도 들리지 않고 이것도 들리지가 않고요. 꼼짝도 안 합니다. 지금 턱수는 이렇게 나왔는데 그냥 살려두고 갈게요. 그냥 내비두고 그냥 가겠습니다. 종족보전 하라고 그냥 놔두고 가겠습니다. 또 다시 묻어줄게요. 자, 요거는 첫 번째 보는 도라지 두고 갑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이거 도라지인 줄 알았네요. 도라지. 굉장히 큰 도라지인 줄 알았어요. 잔대입니다. 잔대. 자, 이렇게 잔대예요. 지금 땅이 얼어서 캐지도 못해요. 자, 또 영상만 담고 또 이동할게요. 소나무 잔나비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요거는 제법 큰데요. 요거. 그죠? 밑에 한번 볼까요? 자, 밑에도 깨끗해져. 근데 저는 이거 별 필요가 없습니다. 적기도 적고 큰 거는 장식으로 해놓으면 그래도 괜찮은데 이거 적은 것들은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요것도 그냥 두고 갑니다. 오늘 다 두고 갑니다. 전부 두고 가요. 전부. 자, 소나무 잔나비 걸상이요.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기는 감태나무죠. 연수목. 이렇게 철분기가 많아서 다 터집니다. 이렇게.
아, 굉장히 아주 이쁘네요. 아, 여기 지팡이로 쓸만한 것이 여기 하나 있어요. 요거 여기 쫙 많이 텄죠? 요거는 제가 하나 겨울 내내 또 일거리가 있어야 되니까 요거 하나만 제가 채취를 하겠습니다. 자, 감태나무 터진 거예요. 자, 연수목입니다. 생명을 연장해 준다고 그래서 연수목이에요. 자, 요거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아, 작품 도라지 하나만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바로 하산하게요. 하나만 보여다오. 하나만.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하나만이라도 좀 보여드리자. 아이고, 정말 정말 도라지 없네요. 도라지 없어. 자, 이쪽으로 좀만 더 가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드디어 도라지 싹대를 봤습니다. 아이고야, 싹대 같은 싹대를 봤네요. 여기 요거 도라지 싹대입니다. 여기 씨방 하나 더 있죠? 씨방 도라지 싹대 여기 하나 있고, 여기요. 야, 이거는 큰데요. 어우, 이건 대물입니다. 이거요. 굉장히 큰데요. 줄기가 굵죠? 엄청? 보십시오. 이렇게 굵어요. 여기 어디 같은데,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요겁니다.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있어요. 한 군데서 세 개. 자, 여기도 요것도 씨방 하나짜리. 자, 아이고, 정말 어렵게 봤습니다. 어렵게. 정말 보기 힘드네요. 자, 일단 요거 본 거를 제가 채취를 한번 해볼게요. 아, 요거는 굉장히 큽니다. 이거 아주 요거는 기대가 되는 도라지네요. 자, 채취해서 한 번에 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거의 한 90% 정도 완벽하게 제가 채취를 했습니다. 끝에 약간 좀 부러져서 좀 아쉽습니다. 자, 요렇게요. 아, 요거 먹도라지인데 길이가 저 네드부터요. 네드부터 한번 재볼게요. 6, 40, 50이네. 50. 딱 50cm입니다. 자, 잠시만요. 자, 저 위에부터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50 정도 되죠? 자, 50cm. 자, 먹도라지입니다. 먹도라지. 또 담금주 하면은 예쁠 것 같아요. 담금주.
어휴, 정말 오랜만에 간만에 캤습니다. 먹도라지. 이야, 이거 보십시오. 자, 이렇게 괜찮죠? 아주 근사한 먹도라지가 나왔습니다. 먹도라지요. 완전 뱀 같아요. <laughs> 정말 또 오래간만에 봤네요. 나머지 두 개도 잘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것도 이렇게 채취를 했어요. 요거는 먹도라지가 아닙니다. 이렇게요. 요것은 그리 크지가 않아요. 한 뼘, 한 30, 35 정도 되겠어요. 35, 여기까지. 35. 자, 이렇게. 자, 보시죠. 요것만 왔습니다. 아, 아주 예쁜데요? 그래도 예쁩니다. 아우, 좋아. 오래간만에 진짜 도라지 같은 도라지를 봅니다. 자, 도라지요. 황도라지, 백도라지입니다. 백도라지. 자, 지금 턱수가 이렇게 나왔고요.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 밑에 먹도라지인데, 아, 요건 저도 모르게 끊어졌네요. 언제 끊어졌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꽤 그래도 괜찮은 게 나오는데요. 괜찮은 게 나옵니다. 저 뒤로 또 하나가, 뿌리가 저 뒤쪽으로 또 하나가 있어요. 그것만 캐면은 다 캐집니다. 아, 저기 한참 들어갔어요. 한참 무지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채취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나왔고요. 아, 여기 밑에는 도저히 캘 수가 없겠어요. 여기 위에도 돌에 꽉, 암벽에 꽉 박혀서 도저히 캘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끊었고요. 아, 요게 최고 큽니다. 세 번째 게. 재볼까요? 이렇게. 자, 55. 55인데 굉장히 처음에 거보다 굉장히 굵어 보입니다. 이게. 이것이요. 아주 멋집니다. 멋져. 이렇게. 아, 이거 담금주 좋은 거 하나 나왔습니다. 담금주 좋은 거 정말 오래간만에 봤네요. 아, 멋집니다. 아주 먹도라지예요. 제가 캐냐고 잘 캐긴 캤는데 그래도 좀 부족하긴 합니다. 그래도 작품으로서는 충분해요. 충분해. 야, 멋지다, 멋지다. 좋습니다. 아주 세 번째 오늘 도라지. 아, 이쪽에는 도라지가 있었어요. 자, 먹도라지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우, 멋있어.
자, 여기 또 하산길에 하나 더 있어요. 도라지. 야, 여긴 그래도 자원이 남아 있습니다. 도라지가요. 여기 있죠? 여기도 있다. 이것도 도라지입니다. 이거요. 이것도 도라지예요. 이쪽은 그래도 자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싹대 한 두 개짜리 이런 게 좀 있어야 도라지가 큰데 다 이렇게 하나짜리 뿐이에요. 그래도 요거는 중급의 도라지가 되겠어요. 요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도라지요. 아, 그거 하산 중에 도라지 본 거 그걸 우습게 봤는데 어우, 꽤 커요. 대물인데요. 이거 보시죠. 대물입니다. 대물. 이야, 좋다. 저 밑으로 지금 저 밑에까지 많이 들어갔어요. 엄청 들어갔어요. 저 밑에만 빼고 여기 턱수는 나중에 하려고 지금 남겨두고 있어요. 턱수는 나중에 빼야 편합니다. 자, 밑에 먼저 잔미부터 빼볼게요. 자, 이렇게 우습게 봤다가 마지막으로 하산에다가 본 도라지 우습게 봤는데 굉장히 커요. 이거 보시죠. 이 정도면 대물이죠. 대물. 이런 거는 용천 73호. 제가 좋아하는 용천 73호 한 병 딱 담그면 맞을 것 같아요. 자, 해볼까요? 여기부터 이렇게 재면 10, 50, 50이 넘어요. 피면은 50이 넘습니다. 피면 지금 구불구불해서 그렇지 50이 넘는 그런 백도라지입니다. 백도라지. 자, 이렇게. 자, 요렇습니다. 요렇게요. 왜 잘 안 나오나. 자, 요렇게 해서, 어우, 한참 내려가죠? 요렇게요. 자, 아주 대물 백도라지를 채취를 했어요. 내두 좀 보시죠. 내두 얼마나 오래됐는지, 아주 뭐 주름이 엄청나게 졌습니다. 내두 멋지죠? 자, 요렇게 완벽하게 캤습니다. 채취를 했어요. 자, 백도라지 감사합니다. 이야, 이거 좋다. 자, 이제 오늘 먹도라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캄캄할 때부터 한 7시 반 정도 그 전에 탔죠? 그 전에 탔는데 지금 4시에 4시. 4시 되니까 해가 저렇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하루 종일 도라지, 4개 봤네요. 4개. 다 작품 도라지를 4개를 봤어요. 굉장히 오래간만에 도라지 실컷 보고 하산합니다. 자, 우리 먹도라지 늘 응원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